작가의 인생 공부. 잘 쓰기 위해 잘 살기로 했다. 글 이은대. 들어가는 글. 쓰는 인생이라 다행입니다. 내 인생 이제 오후 다섯 시. 밤 열두 시가 되면 잠자리에 듭니다. 사람 앞일은 장담할 수 없어서 저녁 여섯 시나 일곱 시쯤 생을 마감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면 왠지 조바심이 납니다. 아직 다 쓰지 못했는데 삶을 관통하면서 마주했던 시련과 아픔, 기쁨과 행복, 찰나의 감정과 깨달음 덕분에 어찌되었든 여기까지 왔습니다. 돌아보면 아쉬움 가득합니다. 스무 살에 나는 철이 없었고 서른에 나는 활활 타올랐으며 마흔에 나는 세상으로부터 외면당했었지요. 그 시절의 나에게 편지 한 통 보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지금까지 썼던 모든 글보다 더 심혈을 기울여 한 줄 한 줄 진심을 담아내고 싶습니다. 스무 살의 나에게는 겸손을 말해주고 싶고 서른의 나에게는 멈춤을 전해주려 하고 마흔의 나에게는 괜찮다는 위로 전해주고 싶습니다. 허무한 바람입니다. 불가능한 일이지요. 그래서 하루 해가 저물 때마다 가슴이 시큰거립니다. 우연한 어떤 기회에 글을 쓰기 시작했다는 작가들이 많은데 저는 좀 다른 경우입니다. 지푸라기라도 잡겠다는 절박한 심정으로 작정하고 시작했습니다. 작가로서 철학이나 가치관 따위 전혀 없었고 대박 터트려 돈 벌어 재기하겠다는 속물근성이 내 글쓰기 동력이었습니다. 부끄럽지만 한편으론 다행이었습니다. 그렇게라도 쓰기 시작한 덕분에 다시 살아낼 수 있었으니까요. 조정래, 박경리 같은 거장 정도 되어야 쓰는 인생에 대해 거론할 자격이 있는 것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글쓰기와 책쓰기에 관한 책을 출간한 후 한참 지나서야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으니 지난 졸작을 떠올리면 쥐구멍에라도 숨고 싶습니다. 제 책을 읽고 자신의 글을 쓰기 시작한 사람이 몇 있으니 그나마 작은 위로라도 되었지요. 작은 위로가 부끄러움을 넘어서지 못하고 있음에도 나는 여전히 쓰기를 멈출 수 없습니다. 쓰지 않고 있으면 나는 대체 무엇 때문에 존재하는가라는 엉뚱하고도 심오한 질문이 끝도 없이 덮쳐와서 불안하고 초조합니다. 정체성을 잃어버린 존재야말로 최악이 아닐는지요.
왜 글을 써야 하는가 라고 묻는 사람들을 종종 만납니다. 당연한 질문처럼 여겨질 정도입니다. 쓰지 않아도 사는데 아무 지장 없다는 논리가 저변에 깔려있기 때문일 테지요. 맞습니다. 인정합니다. 글 쓰지 않아도 사는데 아무 지장 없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본격 시작된 온라인 시대에 글 쓰는 능력이 개인 경쟁력의 절대 요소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많지만 어쨌든 여전히 많은 사람이 쓰지 않고도 잘 살고 있으니 써야 한다, 안 써도 된다 따위 논쟁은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제 이야기를 좀 하자면 사업 실패로 재산과 사람 모두 잃고 나락으로 떨어졌다가 인생을 다시 시작할 무렵 글쓰기라는 도구가 큰 힘이 되었던 게 사실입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나의 이야기를 전하고 그들의 공감과 응원에 힘입어 존재 가치를 느끼게 되었고 제게도 다른 사람을 도울 만한 무언가가 아직 남아있다는 생각이 삶에 대한 애착과 근성을 불러일으켰으니 말입니다. 제가 쓴 글이 저를 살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만 한편으로는 쓰는 과정에서 배우고 익힌 것이 더 많았습니다. 특히 어떻게 써야 하는가라는 문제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는 질문에 겹쳐 매 순간 숙고할 수 있었고 그 과정을 통해 삶과 글이 통한다는 진실을 알았을 때 눈앞에 횃불 하나가 훤히 켜지는 듯 했습니다. 글을 잘 쓰기 위해서는 주제, 소재, 구성, 문법, 문맥, 문장력 등 어느 하나 소홀히 다룰 게 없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삶과 글이 일치되어야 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 어떤 작가가 자신의 그 삶과 글이 같다고 큰소리 칠 수 있을까요? 때문에 글 쓰는 길은 끝이 없고 계속 공부하고 노력해야 하는 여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공부하고 노력하는 중입니다. 걸어온 길보다 걸어가야 할 길이 멀지만 그동안 배운 글과 삶을 정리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짝대기 하나 이등병도 갓 들어온 신병 앉혀놓고 군 생활의 진리에 대해 일장 연설을 하는데 신병 입장에서는 이게 또 상당한 도움이 되거든요. 글쓰기를 군생활로 치자면 저는 아직 이등병 수준입니다. 배주려가며 집필한 거장들의 글을 읽을 때마다 모골이 송연하고 얼굴이 벌게집니다. 이런 심정으로 쓴 책입니다. 그러니 모질게 평가하려고 들지 마시길. 삶과 글에 대한 배움의 기록 정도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세상에는 늘 신병이 있게 마련이고 그들에게는 저의 글이, 글과 책이 조금이나마 도움될 거라 확신합니다.
힘든 날에도 글을 썼고 아픈 순간에도 글 썼으며 쓰기 싫은 날에도 한 줄 적었습니다. 제법 썼다 싶은 날에는 인생도 좋았고 기쁘고 행복하다 싶은 날에는 글도 잘 써졌습니다. 쓰는 게 사는 거랑 똑같구나 싶어서 더 잘 살고 싶어졌습니다. 잘 사는 방법을 문장에서 배웠습니다. 기록으로 남, 남깁니다. 쓰는 인생이라 다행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가을에 이은대.